좌측에 지금 비닐하우스 한 동 보이시고 우측에 황토방 바로 옆에 그리고 관리사동 해서 세 동의 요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사는 부동산의 심충필 소장입니다. 저희 세상사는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 안녕.
네, 여기가 항공사진이고요. 본 소재지 같은 경우는 여기 대구 생활권, 그리고 경주, 울산, 아래쪽에는 부산, 그 반경 1시간 내에 접근이 가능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임야이니 후반부 영상까지 꼭 챙겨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들어가는 진입로 부분의 모습이고 해당 지번 검색하셔서는 찾아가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초입 부분의 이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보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좌측편에 GS 주유소가 있습니다. 주유소를 건너 들어가는 이 버스길 우회전에서 여기 버스길을 따라서 약 한 500m만 들어가시면 우리 현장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진입로가 나옵니다. 영상을 꼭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임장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중간중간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스가 진입하는 마을버스도 이렇게 지금 진입이 가능한, 교행이 가능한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버스 정류장을 지나서 꺾이는 부분을 돌아서 가시면 교량이 하나 나오는데 교량을 건너시면 안 되고 교량 기점으로 해서 우측 방향으로 요 앞에 보이시는 교량, 여기서부터 영상을 잘 보셔야 됩니다. 교량 기점으로 해서 우측 방향으로 여기 뚝방길로 약 한 400에서 500m만 차량으로 진입하시면 여기 하천을 건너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요 길, 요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임장을 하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지번 검색하셔서는 바로 진입해서 찾을 수 있는 부분이 불가하니까 이 영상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일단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천시 고경면 동도리 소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이제 차량으로 뚝방길 쪽으로 조금만 들어오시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길 따라 차량으로 진입하셔서 출입문을 열고 안에 들어가셔서 차량도 충분히 해체할 수 있는 도로가 마련이 되어 있으니 이쪽으로 접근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저희는 촬영을 위해서 도보로서 진입하는 구간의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지금 비포장길 같은 경우는 국유지인 하천부지 땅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지금 진입로를 이렇게 다 비용을 들여서 만들어 놓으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임야 같은 경우는 모든 기반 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임야입니다. 관리사동도 있고요. 그리고 황토 군불방도 있고 비닐하우스도 있고 유실수가 각종 한 150여 종이 식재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현장 요 바로 앞에는 나만의 계곡을 쓸 수 있는 이렇게 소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저희가 지금 촬영한 날짜가 비가 오지 않은 날짜인데 비가 오지 않은 요리 수량을 보신 부분도 발을 담글 수 있을 만큼 아주 깨끗한 물이고 더러 지금 손바닥만한 손가락만한 송사리가 상당히 많은 걸로 저희가 확인을 했는 부분이고, 이쪽으로 진입하셔서 출입문을 열고 올라가시면 우리 현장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먼저 드론 촬영 보시면서 해당 경계라든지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고 난 뒤에 안쪽 모습을 보여드리는 부분이고, 여기가 드론 촬영에 대한 부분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좀 전에 진입한 구간을 드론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이고, 현재 관리사 같은 경우는 지금 9평 정도 지금 건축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황토방 같은 경우는 3평, 그리고 비닐하우스는 10평 정도 해서 이렇게 지금 건축물이 놓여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또 농사용 전기도 지금 인입이 돼서 쓰고 있는 부분이고, 특이하게도 여기는 지하수가 아니라 상수도까지 인입하셔가지고 매설을 했습니다. 그 비용 또한 이 땅 가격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각종 유실수 150여 종이 지금 식재가 되어 있고, 비닐하우스는 10평가량 해서 좌측에 끝에 보이는 저기 비닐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이제 하천 쪽으로 조망을 내려다 볼 수 있게끔 데크라든지 정자도 안에 지금 황토방 앞에 이렇게 지금 건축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후반부 영상에 보시면 안쪽에 들어가서 촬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하고, 우측 들어가서 우측에 있는 컨테이너 한 동이 있는데 거기는 타 소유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저희 건축물은 이렇게 좌측으로 세 동이 보이는 농막 그리고 황토방 비닐하우스 이렇게 지금 보이는 모습의 현재 본 물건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는 초입에 보신 것처럼 나만의 계곡을 쓸 수 있는 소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지금 영천 IC나 북한 IC 기점으로 해서는 차량으로 약 한 15분가량 하면은 본현장까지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요. 현재 이거 같은 경우는 농지원부, 그러니까 농업경영체 등록도 완료가 된 임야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농사용 전기 상수도 인입, 그리고 25년 된 조경수도 지금 덜어 보이는 부분이고, 관리사동 비닐하우스, 여러분들이 지금 임야를 매입하셔서 하고 싶었던 부분이 다 갖춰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주분이 직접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지금 우리 땅 앞에까지 도로 부분도 다 이렇게 개설이 해 놓은 부분이고, 우리 임야 같은 경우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준보전 산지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평수는 지금 공부상 평수는 600평인데 실질적으로 앞에 하천부지, 옆에 하천부지를 한 900평가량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쓰고 있는 평수는 약 한 1500평가량 지금 쓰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부분이고요. 해당 지번은 영상 속에 저희가 오픈을 못 해드린 이유가 지주분께 요청한 부분이다 보니 유선상 연락 주시면 해당 지번하고 찾아갈 수 있는 길, 그리고 열쇠 어디 쪽에 있는 열쇠, 그리고 또 비밀번호도 알려드리니 그 좀 참고하셔서 임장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여기가 도로의 위쪽으로 또 올라가시면 좌측에 지금 비닐하우스 한 동 보이시고, 우측에 황토방 바로 옆에 그리고 관리사동 해서 세 동의 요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황토방 앞쪽에는 이렇게 지금 신선노름할 수 있는 데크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부분이고, 뒤쪽까지는 지금 경계망울에서 망은 다 쳐져 있어서 경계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주말에 지주분께 하루 뭐 빌려가지고 하루 한번 생활해 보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잘 갖춰진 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앞쪽에 황토방, 요 3평짜리 황토방이고요. 군불 떼는 데는 요 돌아가시면은 장작으로 군불을 지필 수 있는 아궁이가 이렇게 지금 있는 부분이고, 아궁이는 저희가 한 3개 정도로 지금 확인을 했고요. 바깥에 또 아궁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가마솥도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전기도 지금 농사용 전기를 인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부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계곡이 있고 임야여야 되고 관리사동도 지을 수 있고, 그리고 임산물 채취나 또는 이렇게 지금 바깥은 임야를 찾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딱 선호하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 나무의 또 수종들도 이렇게 조경도 실질적으로 이 지주분께서 근한 지금 한 7, 8년가량 이렇게 갖고 놓은 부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자연인이나 이렇게 한 번 정도 주말에 오셔가지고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 아주 적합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여러 가족들 오셔서 뭐 황토방에 주무셔도 되고, 옆에 관리사동도 상당히 지금 넓게 잘 빠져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족들 오셔가지고 뭐 1박 2일 정도 묵고 가고 있는 그런 세컨 하우스 개념도 상당히 좋을 듯 하고요. 황토방은 실질적으로 진짜 황토로 지금 건축을 직접 하신 걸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바닥 쪽이 전기 패널이 아닌 정말 옛날 옛 방식으로 아궁이에 지금 군불을 떼어서 할 수 있는 황토방으로 지금 이렇게 건축을 해 놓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천시 고경면 동도리 소재에 위치해 있고요. 총평수는 공부상 평수는 600평이고 하천부지 900평가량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합치면 약 한 1500평가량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1500평 기준으로 하면은 평당 10만원 채 안 되는 부분이고요. 600평 기준으로 하면은 평당 한 20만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이고요. 여기가 지금 관리사동이고요. 곳곳에 수도는 지금 수도 연결을 해놓은 부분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수도도 있고 관리사동 앞에도 수도가 있습니다. 수도 또한 지금 지하수 관정을 판 부분이 아니라 상수도까지 많은 비용을 들여서 상수도 인입을 해놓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관리사동이고 안에는 주방, 화장실, 그리고 방 겸 거실에서 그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관리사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주방하고 냉장고 이런 집기들도 있는데 집기들도 여기 다 포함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추후에 협의사항을 보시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바닥은 여기는 전기 판넬로 지금 난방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이고요. 안에는 상당히 지금 넓습니다. 뭐 안쪽에 저기 자그마한 욕실 있고 자그마한 또 창고 형식으로 가대기도 있다라고 보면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소요 시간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대구에서 출발했을 때는 약 한 이제 고속도로 기준했을 때 현장까지 약 한 35분, 북대구 IC 기점으로 해서 35분 정도 현장까지 소요된다라고 보면 되는 부분이고요. 일단 경주 쪽은 상당히 접근성이 가깝습니다. 경주는 바로 인접해 있는 부분이고 울산도 대구보다는 더 가까운 접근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안쪽에 또 따로 방을 하나 더 만들어 놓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쪽에 임야를 찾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분들이 꼭 이 영상을 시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지금 안에 방에 잘 수 있는 전체적인 모습이고 여기는 달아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리사동 9평에 옆에 이제 판넬로 조금 더 달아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곳곳에 이렇게 바깥에 보시면 이렇게 수종들을 식재해 놓고 나름 여기 잔디 정원도 이렇게 갖고 놓으셨는데 지금은 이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더 세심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새로 매입하시는 분들이 또 구미에 맞게끔 더 손을 보거나 관리하시면 아주 멋진 힐링센터가 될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뭐 조형물들도 이분께서 한 7, 8년 동안 이렇게 갖고 놓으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그늘진 나무 아래에서 상당히 바람도 잘 불고요. 아주 좋더라고요. 저희가 내려갔을 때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계단도 올라올 수 있게끔 계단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부분이고, 뭐 노후가 되긴 했지만 조금 더 손을 보셔서 또 이쁘게 더 꾸미는 것도 나름 좋을 듯 합니다.
이게 전체적인 모습이고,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는 지금 10동가량, 10평가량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 식재하고 싶으신 거 또 따로 식재하셔도 되는 부분이고, 뒤쪽에 여기 나무들 사이로 텃밭을 더 가꾸셔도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안에는 아직 식재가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의 모습이고 하고 싶은 식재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여러 가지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